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라스테츠에 이렇게 camo 자켓을 들고 나왔습니다. 딱 뒷부분은 굉장히 심플하고, 네, 앞부분도 굉장히 기본적인데 거의 그냥 딱 깔끔한 자켓인데 이제 소재랑 이런 소재 자체에 이렇게 직접 우드랜드 패턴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직접 개발한 원단이 사용된 게 굉장히 멋진 포인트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핏도 굉장히 뭐 옛날스럽지 않고 요새 입기 좋은 살짝 루즈하게 잘 빠진 그런 제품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카라 부분 보시면은 네, 봉제가 굉장히 촘촘하게 확실히 퀄리티가 좋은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깨 부분 이렇게 암홀 부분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워싱 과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경련 변화가 이렇게 fading이 살짝 살짝 돼 있고 이렇게 puckering이 가져 있는 부분이 굉장히 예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네, 왈데스 빈티지 지퍼가 사용이 됐는데 이런 부분도 확실히 이런 미국스러운 그런 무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한번 그럼 열어보면은 그리고 안감도 뭐 아시겠지만 항상 안감도 좋은 걸 쓰니까 굉장히 밀도감이 있고 굉장히 부드러워서 착용하기 좋은 그런 안감이 사용이 됐고, 이 안감에 킹주머니, 우드랜드로 킹주머니 안주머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레스 팬츠에 챗 베이커 티에 이렇게 한번 무심하게 툭 걸쳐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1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 제가 지금 이렇게 얇은 티에는 1 사이즈가 괜찮은데 또 두꺼운 옷은 그런 sweat이나 후디 입으려면 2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저랑 비슷한데 이제 나중에 두꺼운 옷이랑 껴입을 걸 생각하시는 분들은 2 사이즈로 가시면 되고, 아니 어차피 간절기용이니까 나는 이렇게 얇은 티에 입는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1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장이 살짝 짧은가 그런 느낌도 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레이어드 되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이런 이제 품도 넉넉하니까 오히려 괜찮은, 오히려 좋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네, 이렇게 소매 같은 부분도 이렇게 스티치가 이렇게 돼 있는 이제 워크 자켓에서 볼 수 있는 디테일들이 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소매는 이렇게 스냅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한번 또 잠가 볼게요. 이런 이제 워싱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조나 이런 것들을 거치면서 실밥 같은 것들은 조금 이제 잘라서 제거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주머니도 생각보다 뭐 이렇게 얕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편하게 찔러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밑에 부분도 스냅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네, 이렇게. 하지만 이게 camo 팬츠랑 또 입으면은 자칫하면은 촌스러울 수 있어가지고 이제 셋업으로 입으면은 매장 출입 금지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렇게 따로 입는 게 더 깔끔하고 예쁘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심플한 코디에 딱 이런 one point로 걸치기가 좋은 거니까 팬츠도 그렇고, 그래서 세트로 입는 것은 웬만하면은 좀 참아주시고 이렇게 별도적으로 따로 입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데님이나 뭐 chino 팬츠, sweat 팬츠 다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그렇게 착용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그죠, 이런 워크 자켓 형태의 뭐 깔끔한 뭐 드리즐러나 그죠, 뭐 아니면은 뭐 바라쿠타나 봄에 뭐 초어 자켓이나 굉장히 다양하게 봄에 그런 가벼운 아우터들이 많이 보이는데, 딱 요번 까무 자켓도 그런 무드들에서 크게 뭐 벗어나지 않으면서 딱 라스테츠만의 감성이 딱 들어가 있는 이 모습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다른 브랜드들에서는 이렇게 일본 원단 수입하고 그 원단 자체에 롤로 프린팅을 이렇게 박아가지고 또 이런 이제 고가의 왈데스 부자재에 이렇게 사실 하기는 어렵죠. 이렇게 20만원대에. 그러니까 좀 굉장히 저도 많이 배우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저의 로드맵을 먼저 걸어가고 있는 이제 형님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렇게 새롭게 런칭하는 것들을 보면서 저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열심히 따라가려고 저도 이제 많이 공부하고 있고 많이 보고 배우고 있기 때문에 형님한테 좀 감사하다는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좋은 옷을 경험하고 입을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또 뿌듯하기도 하면서 옷 입는 재미가 있다. 예, 이렇게 확실히 옷 입는 재미를 이렇게 40 먹고 약간 조금 주춤했었는데 다시 불파랑 라스테츠 같은 거 다시 입으면서 좀 옷 입는 즐거움이 다시 생겨가지고 저는 요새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옷 입는데 아 약간 나는 약간 뭔가 좀 지겹다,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불파랑 요거 라스테츠 이제 뭐 블랙아웃 이런 옷들을 입으면서 다시 그런 옷 입는 즐거움을 다시 찾으셨으면 좋지 않을까? 저는 왜냐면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너무 코디하는 즐거움, 옷 입는 즐거움이 제 인생에서 굉장히 컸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그런 명품 같은 거 입었을 때의 즐거움을 지금 불파나 이런 이제 에센스룸의 옷들을 입으면서 저는 다시 지금 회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번 까무 자켓도 저는 만족스러운 구매였고, 사이즈가 약간 저랑 비슷하시면은 여기 1사이즈로 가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저는 다음에 다른 아이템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